어?
뒤집어, 뒤집어.
팔을 못 빼, 팔을.
응. 이건 뒤집은 걸로 봐야 되나? 뒤집은 걸로 봐야 돼? <laughs> 유양, 이건 뒤집은 걸로 보자.
다 공부요.
팔을 못 빼는 거지.
이 팔도 이렇게 하고 내가 어제 해봤더니 한참 있더라니까. 응, 응, 응. 그러고 주임은 고개 얼굴 대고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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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뒤집은 걸로 해줄게.
공부요?
잘했어, 잘했어.
얼굴에 아주
응. <laughs> 별로.
콧물이.
아니, 딱 돌아간 거야. 저거 돌아갔어. 턱까지.
맘마 먹었잖아. 맘마. 이제 4시간 먹어야 돼.
4시간 반이? 4시간 반이 줬어?
11시.